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모두의 로망이었고 지금도 존재감이 확실한 표창 도적 나이트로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나이트로드는 기본 스탯이 뉴비들이 하기가 좋은데요. 기본 크리티컬 확률이 75%라서 크확 100%를 만들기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초반에 육성할 때 상대적으로 데미지 손해가 적습니다. 그냥 팬텀 링크에 하이퍼 스탯만 조금 투자하거나 유니온 점령만 활용해줘도 그냥 크확 100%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무자본 뉴비들이 하기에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코강도 쉬운 편이라서 다른 직업에 비해서 코강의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없습니다. 중요 스킬인 Quadruple Throw, Showdown Challenge, Mark of Nightlord만 첫 줄이 다르게 3번 혹은 2번 중첩시켜서 풀코강만 해주시면 코강이 거의 끝나기 때문에 뉴비들이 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택 코어 중에서 다크 플레어가 사냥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억지로 다른 코어를 같이 하는 편이지만 초반에 코어 칸이 부족하다면 선택 코어들은 천천히 코강을 해도 되겠습니다. 5차 스킬은 Throw Blasting과 Spread Throw를 최대한 빨리 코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코인샵이나 이벤트 보상으로 받는 경험의 코어 gemstone은 Throw Blasting과 Spread Throw에 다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천천히 풀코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본 스탯과 코어 강화가 편한 직업이라서 무자본 뉴비들이 하기 좋을 것 같은데요. 과연 사냥에서도 그러한 공식이 적용될지 지금부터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나이트로드로 사냥을 시작하시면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자체 위점인데요. 섀도우 리프로 스킬 키를 따로 넣어서 위점을 해야 한다는 것도 마음에 걸리지만 더 큰 문제는 높이가 생각보다 낮다는 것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리마스터 전의 전통을 따른 것 같은데 생각보다 낮은 높이에 많은 뉴비들이 나로를 직접 해보고 알게 모르게 상처를 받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냥터 중에 특별히 높이가 높은 곳이 있다면 공용 스킬 코어에 있는 로프 커넥터를 사용하는 것이 여러분의 정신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행히 주력 스킬인 Showdown Challenge가 준수하기 때문에 상처받은 뉴비분들의 마음을 달래줄 것 같습니다. 일단 이펙트부터 다크로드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도적 of 도적 같은 모습이라서 사냥을 할 때마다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주력기에 추가로 사출되는 공격도 있기 때문에 사냥 효율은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이게 주력기가 하단 판정이 살짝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정확하게 타겟팅을 안 해주면 몬스터가 안 잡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냥을 할 때 알게 모르게 피로도가 높아지는 기분인데요.
이러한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서 다양한 스킬이 있습니다. 마크 오브 나이트로드 사출기로 아케인 리버까지는 two kill만 난다면 괜찮은 사냥 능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역시 도적이야 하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케인 리버 지역의 심볼 레벨업 비용이 대폭 삭감이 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나로 newbie들에게는 희소식일 것 같습니다. 또한 이번에 패치로 레벨에 상관없이 마크의 데미지가 고정되기 때문에 전 구간에서 마크 one kill이 편해졌다는 희소식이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레벨이 높을수록 마크의 데미지가 올라가는 메커니즘이라서 저렙 구간에서 마크 2kill이나 1kill이 힘든 경향이 있었는데요. 데미지가 고정되면서 이제는 예전보다 저렙 구간의 마크 1kill 컷도 많이 준수해질 것 같습니다. 물론 260레벨 세르니움 지역으로 오시면 여전히 몬스터들이 체력 돼지라서 1kill은커녕 마크 2kill도 힘들 수 있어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14초 쿨의 포시즌, 25초 쿨의 풍마수리검, 30초 쿨의 서든 레이드, 60초 쿨의 다크로드 비전서 같은 광역기들이 표창 도적 특유의 색깔을 멋지게 표현해주면서 모험가 도적의 공용 설치기인 다크 플레어도 있기 때문에 사냥하는 재미가 있는 나이트로드입니다. 다만 다크 플레어도 one kill이 무척 힘든 친구라서 이 부분은 약간의 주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이퍼 패시브는 Showdown Challenge Enhance를 찍어서 마회과 경험치를 올려주고 Purge Area 보스 킬러를 찍어서 Purge Area 스킬이 보스에게 통하게 만들어줍니다. 나머지 3개는 Quadruple Throw에 전부 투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냥보다 보스에 집중하시는 분이라면 Showdown Challenge Enhance를 빼고 Purge Area Enhance를 찍어서 추가 방무 debuff를 가지고 가는 것도 좋겠습니다. 하이퍼 stat은 일반적으로 보스 데미지를 우선해주고 나머지 데미지 크뎀을 적절하게 배분하는데요. 하지만 이건 개인의 stat마다 전부 효율이 다르기 때문에 고정 댓글에 있는 환산 계산기 링크로 들어가셔서 환산 계산기를 돌려서 최적의 하이퍼 stat을 알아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어빌리티는 첫 줄 레전더리 보공과 unique 옵션인 상태 이상의 적 공격 시 추가 데미지는 고정이고 나머지 한 줄은 unique 옵션인 공격력 stat 혹은 buff 지속 중에서 먼저 뜨는 것을 쓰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꿀팁을 드리면 첫 줄 보공을 먼저 뽑기보다는 unique 옵션을 먼저 다 뽑고 추후에 나머지를 잠그고 돌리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보공 첫 줄은 잘 나오는 편이라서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상추댐은 7에서 8%가 나오기 때문에 수치가 낮다고 해서 갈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보스로 넘어오면 정말 자기색이 뚜렷한 나이트로드입니다. 평딜은 Quadruple Throw를 던지면서 Dark Flare만 설치하면 끝일 정도로 간단하지만 간단한 만큼 딜이 진짜 안 나옵니다. 그래서 평딜은 그냥 극딜 전에 워밍업이라고 생각하면서 보스 패턴을 잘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로의 보스 util은 나 이거 있어서 안 아프지롱 같은 util이 아니라 진짜 도적처럼 죽을 때까지 피해줄게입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util은 Showdown Challenge입니다. 재미님 Showdown Challenge 그거 사냥 스킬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사냥 스킬인 Showdown Challenge에는 보스의 몸박 데미지를 무시하는 util이 있기 때문에 보스에서는 무조건 필수로 유지해야 하는 debuff입니다. 몸박 데미지를 모르는 분들이 많죠? 보스는 이러한 직접적인 패턴도 데미지를 주지만 이렇게 몸을 갖다 대기만 해도 보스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돌진 패턴이 있는 보스들을 하다가 보면 분명 패턴을 피한 것 같은데 데미지가 들어와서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로는 Showdown Challenge만 사용하면 보스와 격렬한 부비트랩을 쳐도 데미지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보스를 하기가 정말 편합니다. Shadow Rush 같은 돌진기를 사용해도 몸박 데미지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컨트롤만 된다면 보스의 직접적인 패턴을 전부 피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도적스러운 util은 Dark Sight입니다. Dark Sight는 하늘에 떨어지는 낙하물 패턴부터 특정 장판 패턴을 전부 무시하기 때문에 나로의 생존 능력을 크게 높여주는 util입니다. 특히 낙하물 원툴인 스우는 나로의 밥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보스 상성이 좋습니다. 추가로 보스 중에서 가장 악랄한 패턴인 윌 2패의 거미줄 패턴도 Dark Sight로 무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절대로 잊지 말고 활용해야 하는 util입니다. 세 번째는 Purge Area입니다. 기본적으로 방어율 무시 30%를 깎는 준수한 util이지만 Purge Area Enhance를 찍으면 여기서 방무 10%가 또 추가가 되기 때문에 파티원들이 나로만 보면 웃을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가 cool time도 없으면서 slow debuff까지 넣어주는 효자라서 무조건 잊지 말고 활용해주셔야 합니다. 몸박 데미지 무시 slow, 반각 같은 중요한 util을 가진 캐릭터라서 딜러 중에서는 생각보다 파티원들의 선호도가 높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긴 지속시간에 극딜 buff를 전부 사용한 다음에 Slow Blasting과 Spread Slow를 킨 다음에 Ultimate Dark Sight, Darkroad 비전서까지 켜줍니다. Bind Emberlink 리레링 후에 Ready to Die 2단계를 켜주고 Quadruple Throw를 계속 써주시면 극딜이 끝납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극딜이 아니면 나로는 제대로 딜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맵 패턴이 안 좋은 보스들이 대체로 어렵습니다. 무적 패턴이나 댐감 스킬이 없어서 맵 패턴이 괴랄한 둔켈 같은 보스들은 딜량이 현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큰 약점입니다. 그래서 검은 마법사 해방 후에 받는 무적 스킬의 유무가 딜 효율을 크게 가르기 때문에 생각보다 진심 펀치에 진입 장벽이 있는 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표창 도적 나로를 알아보았습니다. 생각보다 양날의 검 같은 친구였는데요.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